여러분, 연구 데이터와 에이아이가 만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아, 연구 데이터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가치가 있지만 에이아이가 이를 학습하게 되면 연구자는 굉장한 업무의 혁신성과 창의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새로운 가설이나 연구 방향을 제시할 수 있고 가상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하고 반복적인 데이터 처리를 자동화함으로써 연구자 본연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연구개발의 파격적인 혁신 성과가 창출되고 연구 소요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주변에는 다양한 연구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실험실에서 나올 수 있는 실험 데이터, 그리고 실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연구 보고서, 논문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물성의 비율을 규-, 어, 규정할 수 있는 배합 카드, 비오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비오엠을 통해서 레-, 처방전, 레시피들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이외에도 측정 데이터나 시뮬레이션 데이터들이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에이아이로는 뭐 small 엘엘엠과 RAG 시스템이 있겠고, 앞선 많은, 앞선 강의에서 여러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셨던 리서치 관련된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도 이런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하고 있을 텐데요. 친절하게도 올 초 네이처지에서는 연구자들이 어떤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하면 좋을 건지에 대한 가이드를 친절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학술 연구형 에이아이로 사이스페이스가 있고, 있고 자율적 심층 연구로 오픈 에이아이 팀 리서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여기 개발자들이 많이 계시면 사용을 활발하게 하고 계실 에이아이 기반 코드 에디터로 커서가 있겠고, 문서 분석 도구로 구글이 제공하는 노트북 엘엘엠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에이아이 도구들은 주로 업무의 흐름이 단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연구자들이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에게 질문을 하면 답을 해주는 구조죠. 즉, 현재 에이아이 도구들은 업무, 연구 업무를 위한 보조 수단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사이버라인과 솔트룩스는 연구 솔루션과 에이아이가 양방향으로, 양방향으로 프로세스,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연구 업무 프로세스에 에이아이를 적용하는 게 에이아이의 진정한 활용 가치라고 생각을 하고 업무 협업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업무 협, 업무 협업은 두 단계로 일을 저희가 진행을 했는데요. 일 단계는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진행을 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구버 서비스를 저희가 초창기에 이용을 했었습니다. 저희의 SaaS 서비스인 알앤디 노트와 솔트룩스의 구버 서비스를 연결하여서 연계했던 내용으로는 관련 논문 특허 검색 및 보고서 요약과 최신 트렌드 조사를 연구자한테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단계로는 지금 활발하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게 루시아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루시아 온과의 에이피아이 연계가 되겠습니다. 당사의 솔루션인 아스텔, 이엘엔, 피엠에스, 피디엠에 루시아 플랫폼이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연계하여서, 연계하여서 연구 데이터를 벡터화하고 실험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저희 연구노트의 연구 데이터를 구조화하는 게 필요했었습니다. 전자연구노트의 연구노트 정보를 분석하고 필요 정보를 추출하여 구조화 표준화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루시아 플랫폼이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 비정형 문서 및 정형 데이터에 대한 정보 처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양사의 솔루션을 연계하게끔 준비한 다음에 저희는 어떤 업-, 어떤 업무로 실제 이 내용을 적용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해봤습니다. 저희는 연구의 단순 업무에 국한하지 않고 영업부터 연구 개발, 생산에 이르는 전 단계에 에이아이를 적용하면 좀 더 많은 에이아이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타겟 업무를 한번 설정해보고 이를 implementation 하기 위해서 업무를 진행했습니다. 타겟 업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영업사원이 고객으로부터 납품 규격 정보를 요청받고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프롬프트로 규격을 입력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 다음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벡터 디비를 통해 과거 유사 비오엠과 레시피를 분석해서 갭 분석을 진행을 합니다. 세 번째, 에이아이가 실험에 필요한 비오엠과 실험 계획을 제안하고 마지막으로 실험을 진행을 하여 에이아이가 결과를 분석하여 최종 레시피 및 제품 출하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업무를 다음과 같은 칠 단계로 한번 도식화해 보았습니다. 각 단계별로 에이아이를 통한 업무 처리 내용을 정의했고 각 단계에 어떤 활용 시스템이 적용될지를 정의를 했습니다. 또한 각 단계별로 나타날 수 있는 자동화 목록을 정의했습니다. 이, 이 내용 중에 일부는 뒷부분의 동영상을 통해서 잠깐 시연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영업으로 문의대, 문의를 접수하는 단계입니다. 영업사원이 프롬프트로 영업 문의를 입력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규격 및 갭 분석 단계입니다. 접수된 규격과 제품을 비교해서 기존 유사 배합비와 신규 배합비를 검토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에이아이가 견적을 작성하고 연구소의 개발을 의뢰합니다. 에이아이가 가상 비오엠 및 원가를 계산하고 에이아이가 가견적을 작성하고 고객에게 전달합니다. 네 번째는 연구소 실험계획 승인 단계입니다. 연구소로 개발 의뢰가 검토된 문서를 확인하고 연구소에서 실험을 하게, 승인을 하게 되면 실-, 승인된 실험 계획이 피엠에스의 코드로 자동 생성 입력됩니다. 다섯 번째는 본격적인 실험이 진행됩니다. 실험이 진행되는 단계에는 연구 노트를 자동 작성하고 그 시점 인증을 진행합니다. 또한 실험 결과를 자동 저장 후 구조화합니다. 여섯 번째 단계로는 에이아이가 분석 및 최종 레시피를 생성합니다. 이 단계에는 그 회사에 있는 업무 데이터는 규제, 업무 데이터인 규제, 인증, 연구 데이터를 검증하는 프로세스를 겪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산 부서 및 생산 부서의 승인 및 제품 출하가 진행됩니다. 이때 에이아이는 생산 원가를 자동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각 단계별로 활용되는 시스템과 자동화 목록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전처리가 먼저 선, 선행되어야 합니다. 회사 내에는 다양한 데이터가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연구 데이터도 있지만 인증 규제 데이터, 원가 생산 데이터와 같은 업무 데이터가 별도로 존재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연구 데이터는 서로 다른, 서로 다른 파이프라인으로 구성하여 설계되고 벡터화되어서 RAG 모델과 연동이 되어야 됩니다. 일례로 인증 규제 데이터 같은 경우는 요건 및 분류 구조화가 필요하고 메타 태, 메타데이터 tagging 및 embedding이 필요합니다. 원가 생산 데이터 같은 경우는 원가 구조를, 구조를 정교화하고 원가 모델을 벡터화해야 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시연에 앞서서 저희가 생각했던 시연 시나리오 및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시연 시나리오는 에이아이가 배합 카드를 작성하고 레시피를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고객으로부터 영업 문의가 다음 같은 내용이 들어옵니다. 이 국가에 납품할 식품 포장재 개발을 요청해 개발해달라는 요구사항을 받았을 때 에이아이가 유사 내용을 검색을 하고 갭을 분석한 다음에 에이아이가 배합 카드를 제안하고 최종 레시피 및 실험 계획서를 제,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저희 사이버라인의 아스텔 아까 말씀드린 연구노트 피엠에스 피디엠과 솔트룩스의 루시아원이 결합되어서 이 내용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잠깐 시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이유 국가에 납품할 식품 포장재의 봄과 생산 레시피, 그리고 갭 분석 및 실험 계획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workflow 데모 시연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에이아이 에이전트에게 이유 국가에 납품할 식품 포장재의 규격을 입력 후 보험, 원료 배합비, 실험 계획, 이유 국가의 제한 사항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기존 제품과의 갭을 분석 후 납품될 규격에 대한 제조 가능성과 비보험, 재료 배합은 생산 레시피와 실험 계획서까지 답변으로 생성해 줍니다. 사용자는 내용 확인 후 납품 시뮬레이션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실행하여 고객이 요청한 제품 규격에 대한 제품 개발 계획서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구 단계의 자동화 workflow를 실행하면서 자동으로 연구소의 모든 실험 데이터와 보험 데이터, 원료 배합비 데이터 등을 검색 후 추가로 실시해야 하는 실험 계획과 생산 레시피, 원료 배합비, 생산 원가, 납품 원가를 정확하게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모든 workflow가 종료되면 상세 보고서가 만들어지게 되고 실험 계획과 실험 방법에 대하여 연구노트의 데이터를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실험 완료 후에는 제품 생산 요청서가 자동으로 생성하게 되며 이로써 연구개발 단계의 모든 업무를 에이아이를 통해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봄 및 원가 분석, 생산 공정 계획, 실험 계획 및 방법, 생산 레시피, 납품 규격에 대한 상세 보고서가 생성이 되며 이는 사이버라인의 아스텔 피디엠, 피엠에스 및 전자연구노트와 통합 연동되어 데이터가 자동으로 생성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납품 대상 고객이 위치한 해당 국가의 규제 정보 및 인증 정보 또한 자동으로 반영이 되어 제품 개발 단계부터 고려하도록 필요한 가이드를 생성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데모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